일론머스크 이천 퍼센트 업비트 상장 기대 코인 두 가지 알려드립니다. 빗썸에서 수수료 무료 이벤트를 하면서 업비트는 이에 발맞춰 상승 가능성이 있는 유망 코인들을 상장하고 있는데요. 첫 번째로 유엑스링크 코인 저점 대비 사백 퍼센트 상승. 두 번째 빅타임 저점 대비 약 백사십 퍼센트 상승. 첫 번째 업비트 상장 유력 코인 일론 머스크의 애완견 플로키를 모티브로 탄생한 플로키 코인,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 홍보, 영국 유명 축구팀 파트너십 등 세계 각지에서 홍보도 하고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어 업비트 상장이 유력하다고 판단됩니다. 두 번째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대표 봉크입니다. 빗썸에 원화 상장되어 있는데요. 한국지사 설립한다고 발표한 만큼 한국 시장 진출 의사를 밝혔습니다. 업비트가 최근 상장한 밈코인들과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서 상장 유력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. 기타 코인 정보, 선물, 주식 정보 문의는 위 로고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